랄라, 저한테 안 잘린 고무줄 많지. 줄까 말까 안 줘. 이 아빠가 안 줘도 된댔어, 그치?
이제 자리에 앉아.
응, 아무 말도 안 했어.
잘 먹겠습니다 하고
잘
잘
먹어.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제 다다다다다다 됐어?
오, 할아버지 고양이. 단무지, 단무지 먹어야지.
는 형아가 만들 거야. 고양이 먼저 얘는 입이고 눈. 엄마, 나 고양이 말고 사람으로 만들었어.
자기야, 저 다 저기 바짝 붙어 안 보여.
엄마, 이거 봐봐. 난 사람으로 만들었어, 내가.
어, 잘했네.
이건 머리카락이야?
머리카락 이걸 이런 걸 넣어야지.
막 이렇게 했어, 애기들.
어, 이쁘다. 주하는 고양이야?
애기 고양이 좀 봐, 예쁘죠?
엄마, 난 사람으로 했어. 이거 오이로 머리카락을 만들고.
음.
고양이로 변신! 미야오. 엄마, 이거 봐봐. 새로운 고양이.
너무 아까워, 엄마.
<laughs> 너무 아까워. 그것도 먹어야지, 어떡해. 배- <laughs> 귀엽다.
왜? 또 놀래. <laughs> 엄마, 내 거 고추 어디 갈게? 여기다 넣었어.
음, 잘했어.
애긴 이 계란 자를 거야.
쟁이네.
많이 먹으려고.
난 막 섞지 않아.
왜 그냥 그렇게 먹을 거야?
난 딱 한 가지씩 먹을 거야.
음, 소리김밥 거기다 두 개 있어. 엄마 섞어줄까, 주아야?
응.
응. 다
응.
난 섞어서 안 먹어. 따로따로 먹을 거야.
응. 두 개나 있어. 노란 건 다 주아 줘. 응.
난 이렇게 해놓을 거야, 단무지로.
랄라 비벼줘.
엄마 비나 치즈 이제 섞어 먹는 거야?
어, 얘네 데코는 놔뒀어.
응. 응. 맛있어? 먹어봐, 주아도. 음. 미나 거 여기 있어.
엄마, 나 계란 이것도 줘도 돼?
어, 이거 아까 먹어? 아니야, 그거는 짜장 묻어서. 응.
애기야, 니 단무지 더 먹고 싶지?
응.
형이 씻어줄게, 깨끗이.
줘. 응, 우유 줄게.
자, 잘 먹었습니다.
어구, 잘 먹네. 주아야, 엄마가 먹여줄게. 일로 줘봐. 야채 어떻게 해야 돼요?
골고루 먹어야 돼.
아.
나도 신기 브로콜리 좋아하는데.
아, 진짜? 어, 승기 멋있다. 우리 주아도 당근 좋아하잖아, 그지? 브로콜리도 좋아하면 진짜 좋겠다, 엄마가. 브로콜리 좋아해 줄 수 있어, 없어? 있어? 진짜 브로콜리 얼만큼 좋아할 거야?
엄마 사랑하는 먹음.
진짜?
고맙습니다.
음.